여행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신용카드 포인트 프로그램 한두 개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할 프로그램은 수많은 여행 고수들이 넘버원으로 꼽는 바로 그 프로그램 체이스 Ultimate Rewards입니다. 단순히 현금처럼 쓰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항공사 마일리지와 호텔 포인트로 전환했을 때 엄청난 가치를 뽑아낼 수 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체이스 포인트의 구조, 전환 파트너, 장단점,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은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같은 포인트를 가지고도 훨씬 더 알차게 여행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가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체이스 Ultimate Rewards가 무엇인지 간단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체이스 은행에서 발급하는 특정 카드로 적립할 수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사파이어 프리퍼드, 사파이어 리저브, 잉크 비즈니스 프리퍼드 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들로 적립되는 포인트가 바로 Ultimate Rewards, 줄여서 UR 포인트라고 불립니다. UR 포인트는 단순히 현금처럼 전환해서 청구 금액을 줄이는 데에도 쓸 수 있고 체이스 여행 포털에서 항공권이나 호텔 예약 시 현금처럼 사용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춘다면 포인트 가치를 제대로 뽑아내지 못하는 거죠. UR 포인트의 진짜 힘은 항공사와 호텔 프로그램으로 전환할 때 발휘됩니다. 그럼 어떤 파트너로 전환할 수 있을까요? 체이스는 1대1 비율로 전환 가능한 항공사와 호텔 파트너를 갖고 있습니다. 먼저 항공사 파트너를 보겠습니다. 유나이티드 마일리지 플러스, 에어 캐나다 에어로플랜, 브리티시 에어웨이 에비오스, 에어 프랜스 KLM, 플라잉 블루 싱가폴 에어라인즈, 크리스플라이어, 에미레이츠 스카이월즈, 사우스웨스트, 젯블루 버진 애틀란틱 등 약 11개가 있습니다. 이 중에는 스타 얼라이언스, 스카이팀, 원월드 같은 주요 항공 얼라이언스를 대표하는 프로그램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사실상 전 세계 대부분의 항공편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호텔 파트너는 Hyatt, 메리엇, 그리고 IHG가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여행 고수들이 가장 사랑하는 파트너가 바로 Hyatt입니다. 왜냐하면 Hyatt는 여전히 상대적으로 낮은 포인트로 훌륭한 호텔과 리조트를 예약할 수 있기 때문이죠. 체이스 Ultimate Rewards의 장점을 정리해볼까요? 첫째, 전환 속도가 빠릅니다. 대부분 실시간으로 포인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급하게 항공권을 발권할 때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둘째, 가치 높은 파트너들이 있다는 점입니다.
Hyatt, 유나이티드, 에어로플랜은 마일리지 사용자들이 가장 자주 찾는 프로그램들입니다. 특히 Hyatt는 포인트 대비 숙박 가치가 압도적으로 뛰어나죠. 셋째, 보너스 전환 프로모션이 종종 열립니다. 예를 들어 브리티시 에어웨이 에비오스로 전환할 때 30% 보너스를 준다면 10만 UR 포인트가 13만 에비오스로 바뀌는 식입니다. 네 번째로 유연성이 크다는 점입니다. 꼭 전환하지 않아도 체이스 여행 포털에서 항공권을 현금처럼 구매할 수 있고 또한 사파이어 리저브 카드 보유자는 포인트 가치를 1.5센트로 높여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체이스 포인트는 배우자 중에서 같은 주소에 사는 경우 합산이 가능합니다. Ultimate Rewards 단점을 살펴보면 아멕스나 캐피탈원 같은 다른 카드사에 비해 파트너 수가 조금 적고 호텔 파트너 중에서는 Hyatt를 제외하면 메리엇과 IHG는 포인트 가성비가 낮은 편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제약이 하나 있는데 바로 체이스 524 룰입니다. 이 규칙은 지난 24개월 즉 2년 동안 신용카드를 5장 이상 새로 발급받은 사람은 체이스에서 새로운 카드를 거의 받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즉, 카드 발급 순서를 잘 전략적으로 짜야 하는 거죠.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체이스 카드를 가장 먼저 열고 그 다음에 아멕스나 시티 같은 다른 카드사 카드를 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몇 가지 대표적인 활용 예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Hyatt 숙박입니다. 예를 들어 파크 Hyatt 몰디브 같은 리조트는 현금으로 예약하면 1박에 $1,000가 훌쩍 넘습니다. 하지만 체이스 포인트를 Hyatt로 전환하면 불과 2만 3만 포인트로 예약할 수 있습니다. 포인트 가치가 몇 배로 올라가는 거죠. 두 번째, 에어 캐나다 에어로플랜 항공권입니다. 에어로플랜을 통해 북미에서 유럽까지 비즈니스석을 6만 7만 포인트에 발권할 수 있는데 이 좌석은 현금가로 수천 달러에 달합니다. 세 번째, 유나이티드 마일리지 플러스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유나이티드 포인트는 스타 얼라이언스 전세계 파트너 항공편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아시아, 유럽, 남미 어디든 효율적으로 여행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같은 포인트라도 어떤 파트너로 옮겨서 쓰느냐에 따라 가치가 2배, 3배, 심지어 10배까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체이스 Ultimate Rewards는 단순히 캐시백을 주는 프로그램이 아니라 전략적으로 활용하면 럭셔리 여행을 가능하게 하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특히 Hyatt, 유나이티드, 에어로플랜 같은 파트너와 함께라면 평생 잊지 못할 여행을 포인트로 경험할 수 있죠. 다음 영상에서는 아멕스 멤버십 리워즈와 비교하면서 어떤 상황에서 어떤 프로그램이 더 유리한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여행이 더 특별해지길 바랍니다.